과연 힐 체크. 이 걸려? 왜? 지금 40초. 나쁘잖아. 50초. 58, 59, 1분. 아, 이거 딱 100줄 나오면 안 되는데. 아, 더 까야 되는데. 95줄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. 후반엔 딜을 더 못 넣을 거라. 투력에 비해선 잘 나오긴 해요. 김가딩님, 무기 세공하시나요? 무기 세공할 때 예전에 저 한 3만 다이아 조지니까 명중 max 한 3번 정도 떴었거든요. 위에 게 마음에 안 들어와서 다시 돌렸는데. 2분 30초. 20줄보다 조금 더 깔 것 같기도 하고.
개 아프다. 아, 저 뒤에 사제 두 마리를 같이 잡으면 좋은데. 빵! 나쁘지 않아. 4분입니다. 1분 남았고요. 평타 싸기 좋고, 자리 좋고, 침묵 안 좋고, 한비. 남은시간 15초. 자, 사가 뜹니다. 광역 다 끄고 16줄 해보자. 아까 늦게 뜨면 너무 좋고요. 아, 보막 딱 사라지는 때리냐. 아씨. 타이밍 보소. 지금 때려 그냥.
아, 두 방 컷이다 이거. 뒤져 뒤져 뒤져. 씨. 나이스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와리가리 하다가 돼질 뻔. 일단 모디는 빡세게 넘어갔습니다. 이게 시간이 부족하진 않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반모가 없다 보니까 맞아 죽겠다. 방금은 스킬 패턴도 좀 잘 떠졌고, 평타 3번 나오면 일단 무조건 죽는 캐릭이거든요. 보호막 없으면 2방 컷이고 있으면 3방 컷이라. 세공석 5,000개? 어? 5,000개면 뜰만한데? 아니 1,000개만 있어도 할만한데요? 요즘에 더 안 뜨나? 5,000개면 꽤 많은 것 같은데. 문제는 명중 max는 뭐 뜰 텐데 위에 게 문제죠. 위에 게. 같이 좀 잘 떠야 되는데 공이랑 명중이랑 아니면 뭐 스댐 명중이나. 여기저기님 캐릭 살려고 한다고? 뭘 집중적으로 봐야 할까요? 가격? <laughs> 스펙 보자. 일단 뭐 신화 아바타가 있는지 어떤 걸 사실지 모르겠는데 뭐 신화 아바타가 있는지 뭐 그런 거 봐야죠. 신화 탈 것, 뭐 무기영상 뭐 이런 거. 가격대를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. 맞아. 깡통인지도 보면 좋을 것 같고요.
500 정도의 캐릭. 그러면 신화는 무리고, 일단 500 정도에 살 수 있는 캐릭 중에 신화가 있다. 그러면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합니다. 신화 아바타가 있으면 그게 제일 좋을 거예요 아마. 뭐 다른 게 좀 떨어지더라도, 장판 이런 게 좀 작더라도. 근데 있나? 잘 찾으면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500이면 한 8만까지 살 수 있나요? 7만 중후반까지 되나? 그러면 신아바타 잘하면 있을 수도 있겠는데. 하긴 또 신화 있으면 더 비싸긴 하겠네. 요대 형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만화책 보고 있었어요? 응이님 hi. 한 방에 깼으면 좋겠다 이거. 일단 500 정도의 캐릭이면 장판 많은 거 있으면 좋죠. 아바타 장판 많으면 좋아요. 장판이랑 탈것 장판, 무기영상 장판 이런 거 있죠. 캐릭에 과금 많이 한 티난 캐릭 사면 좋죠. 비교 많이 해봐야 돼요. 맵으로 올라와 있는 캐릭. 그리고 장비도 무시 못하거든요. 혹시 그 캐릭의 전설 장비 뭐 예언 4셋이랑 헤임달 무기까지 뭐 헤임달 무기 막 7강 이렇게 있다 그러면 진짜 베스트긴 하죠. 장비값도 무시 못하니까. 장비 없는 캐릭 샀다가 또 장비 맞추려고 하면 또 한 1, 200 또 든단 말이에요. 요즘 아무리 좀 싸다고 해도.
그치. 이건 누가 봐도 과금 좀 했는데 하는 캐릭. 그런 캐릭 사면 좋죠. 같은 가격이면. <laughs> 외형 염색? 아, 외형 염색 플러스 점수 있긴 합니다. 한 현금 한 3만원치 정도? 플러스 점수 좀 있긴 합니다. <laughs> 제 캐릭을 500에 산다고? 예? 안 팝니다. 캐삭, 차라리 캐삭 하는 게 나아. 속 편할 듯. 이제 집중해야 될 타이밍. 이제 사간 뜨는 타이밍이거든요. 7.3 투력 캐릭으로 잘 많이 왔다 그래도. 자, 사간 뜹니다. 이렇게 뜨면 너무 좋고. 까비. 가보자. 35줄 괜찮아요. 전판 스나 본준인 거보다 괜찮다 그래도. 조심조심. 골드 쳐주나요가 딱 눈에 보이는데 <laughs> 골드 쳐주려면 한 100억 골드 있으면 조금 쳐줄 듯.
아, 이거 보호막 삑사리가 왜 이렇게 나냐. 자, 남은 시간이 한 50초 정도거든요. 와, 이거 통제불능까지 일단 갈 것 같습니다. 13초 남았는데 저건 구라 시간이고 실제로는 이제 40초 남았습니다. 19줄. 아, 통제불능 가보자. 왜 이렇게 쟤 왜, <laughs> 아씨, 쟤 왜 대각선으로 오냐 또. 바로 죽을 뻔했네. 아씨, 깜짝이야. 세인트만 살아있으면 돼요. 아니지, 다 살아있어야지. 13줄. 좋은 패턴. 11줄. 9줄. 할 수 있어. 점프 조심. 아, 스나가 지금 피가 좀 애매한데 지금 힐 한번 써야 될 거거든요. 어! 자, 스나 따이. 어글만 안 튀면 되는데.
제발. 마지막 줄. 잡아줘 얘들아. 끝났다. 나이스, 좋구요. 와우, 이거를 한 방에. 아우, 다리 지나. 어우. 야, 이걸 한 방에 깨네요. 고생하셨습니다. 그로아도 빡셌는데 와, 7.3인데 잘 깼네요.
이것이 진정한.
자, 고생하셨고요. 접속하세요. 이제 성전이 저는 제가 하기에는 더 빡세졌어요. 차라리 난이도는 그 특화 나오기 전이 더 쉬웠는데 특화 나오고 이제 갑자기 딜이 부족해버리는 상황이.